천오백 년 전 동아시아를 호령했던 백제. 찬란한 문화를 꽃피웠던 백제의 후예가 바로 우리 충남과 충남도민입니다. 이 땅을 지키고 살아가는 충남도민의 자부심과 무한한 저력을 보여줄 때가 왔습니다. 모두가 잘 사는 충남, 권역별 오 대 목표, 천안 아산, 대한민국 디지털 수도, 당진 서산, 태안, 보령, 서천, 국제 해양 레저 관광벨트, 공주, 부여, 청양, 문화 명품 관광도시, 계룡, 논산, 금산, 국방특화 클러스터, 홍성, 예산, 내포 혁신도시 완성. 특히 대한민국 사 차 산업을 선도할 베이밸리 메가시티 프로젝트는 충청남도와 경기도 평택 일원까지 아우르는 세계 최고의 한국판 실리콘밸리로 만들겠습니다. 또한 역동하는 충남 교통을 위한 지티엑스-C 노선과 M버스 연장, 중부권 동서횡단열차, 충남형 도심항공교통 유에이엠 등 충남 내륙과 외부 지역을 빠르게 연결하는 광역교통체계 수립으로 사람, 산업, 문화의 교류를 촉진하는 충남 발전의 힘이 될 것입니다. 힘센 충남 오 대 목표 이십 대 전략, 힘차게 성장하는 경제, 지역이 주도하는 발전, 함께하는 따뜻한 우리, 가치 있고 품격 있는 삶, 우리 뜻이 통하는 충청남도. 국민 모두가 살고 싶어하는 충남을 만들겠습니다. 힘센 충남, 대한민국의 힘.